무릎 구부리고 왼 힙을 돌릴 거예요.
And quick, quick, slow. 보이세요? 제가 Spanish 들어갈 때 없어라고 했는데 제가 돌려보라고 여자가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.
이렇게 나와야 돼요. 네, 왼쪽 힙을 돌려서 quick, quick, quick.
quick하고 손 무릎 forward, 다음 무릎이 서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서로 파트너 쪽으로 보내면서 회전이 이렇게 증가가 돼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회전의 끝에 counterbalance가 고급스러운 표현으로 말하면 이빠이 걸려야 돼요. <laughs> 이빠이 걸린 상태에서 회전을 풀면서 뭐가 나와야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Spanish 들어갈 때 drop을 하죠. 떨어뜨리죠. 얘도 마찬가지예요. 떨어뜨리면서 pivot을 하면은 효과가 어떤 효과가 나오냐면은 D, one, 빠, 빠, 빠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제가 원하는 거는 선생님들이 지금 하시는 거는 딱 하나, 둘, 셋, 넷. 물론 스텝은 되는데 drop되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꼬아놨던 힘이 떨어뜨리는 힘으로 one, big turn이 일어나야 돼요. 뭐랑 비슷하냐면 5 step처럼. 약간 5 step처럼 확 돌아야 되는데, 예, 우리가 오늘 처음이니까. 그래서 처음에 꼬아놨다가 drop 시키면서 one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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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빠랑, 빵, 빵.